안녕하세요. 석천입니다. 예, 어제 이어서 오늘 한글 서예, 이미경 한글 서예의 궁체 흘림체를 두 자 보내드리는데, 오늘은 그 다음 글자, 어, 이 책에 보면은 한글 서예 앞쪽에는 정자가 나오고 뒤쪽으로 넘어가면, 뒤쪽으로 넘어가면 흘림체가 나옵니다. 이 흘림체의 첫 번에 나온 아름다운 궁체 중에서 어제 아름을 두 자를 했고 오늘은 몇 자를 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다운 궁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 저 궁체, 한글 궁체 책이 여러 개 나와 있는데 이미경 한글 서예 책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잘 나온 책입니다. 잘 된 책인데 좋은 글씨고 가장 뛰어난 글씨고, 여기에 나온 운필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하셔가지고 좋은 글씨를 즐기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다운 어제 아름을 했는데 어, 스마트폰으로 놓고 하니까 한정이 돼가지고 지면이 한정이 돼가지고 오늘은 조금 어, 카메라를 좀 바꿔서 그렇게 좀 해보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음, 조금 반듯하진 않지만은 반듯이 놓으면 또 여러분 글씨를 잘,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스듬히 놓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름을 어제 한 걸 복습을 한번 하고, 아름을 쓰실 때 이쪽에다 쓰면 또 머리가 닿아요, 카메라에. 그래서 어, 촬영을 해주는 분이 있으면 좋은데 어, 그건 안 되고 어, 거치대를 세워놓고 하니까 제약 조건이 많네요. 여기서 강하게 탄탄하게 서서 붓끝이 끝에 온 다음에 이응 탕 다시 쓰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고, 그렇게 해서 붓끝이 만들어지면은 이렇게 회전하면서 또 이응을 이렇게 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어제 한 것 중에 복습할 내용은 어, 다는 할 수가 없지만은 어, 그거하고 저, 점을 찍을 때 아자에는 아자는 많이 말씀, 이자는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점, 아의 점 옆에 이렇게 해서 요 점이요. 찍을 때 강하게 위로 올라가서 탕 쓴 다음에 면이 바뀌어서 뒤로 내려오면서 다시 쓰면은 가운데 이렇게 약간 여백이 생긴 것처럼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거를 잘 컨트롤하면서 강하게 그냥 그냥 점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면 자연히 붓은 또 어, 모아지질 않습니다. 이렇게 탄탄하게 위로 가서 다시 딱 섰다가 이렇게 반대쪽으로 완전히 면이 바뀌죠. 그렇게 해서 점이 찍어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름자에서는 미음을 말씀드리는데, 미음이 아, 름자를 쓸까요? 름을 이렇게 면을 바꿔서 여기도 이렇게 가고 끝이 계속 모아져서 가야 됩니다. 굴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전획입니다. 이렇게 쓰면서 약간 굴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세워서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튀어서 여기서 엎어서 여기서 또 엎어서 이렇게 중봉을 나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다운입니다. 다운. 다운 궁체 할 때 다, 다자입니다. 이 다자는 처음에 서예를 궁체를 하시는 분들은 뭐 한자를 하셨다거나 하던가 어, 다른 어, 궁체를 처음 그 겪어보는 분들은 다자를, 다자에 대한 거부감이 상당히 많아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다자를 써놓고 나면은 이렇게 써놓고 나면은 뭐 책을 보여드릴까요? <clears throat> 책에는 이게 그게 더 극명하게 나왔는데 여기 이렇게 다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수직으로 내려오니까 수직으로 내려오니까 이거를 왜 이게 다냐 이렇게 하면 난데 이게 나자냐 다자냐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서 나자가 아니다, 이렇게 쓰면 나자지만 이게 나왔으니까 다자다 하면서도 여전히 여기가 니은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뒤에 보면 좀 다르게 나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 약간의 각도를 줘야 돼요. 각을 줘서 하면은, 각을 줘서 하면은 보시죠.
이쪽에다 하면 잘 안 보이죠. 그래서 다자를 쓸 때는 이런 모양으로, 이것이 고에 이 다자가 나오거든요. 고에. 그래서 나올 때 약간 뒤로 더 가서, 뒤로 조금 더 가서 이렇게 세워서 가면은, 그러면은 그래도 나자로 읽을 가능성은 적거든요. 이 가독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글은 그것도 이 뭐 이의를 붙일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다자를 요렇게 요렇게 정자처럼 면을 바꿔서 이렇게 가죠. 정자처럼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게 흘림체로 내려오면서 약간 이렇게 가늘고 탄탄한 획으로 이렇게 디귿을 가는 것도 괜찮다. 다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기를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가로 획으로 나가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써도 괜찮지 않겠냐, 그런 얘기를 하고, 실제로 자기가 작품을 할 때에는 이렇게 써도 좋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나 여기서 일단 <clears throat> 이거를 먼저 다자를 이렇게 이 모양대로 한다면 강하게 붓을 꺾어야 돼요. 꺾고 위로 세우고 다시 세우고, 그래서 이렇게 와서 뒤로 와서 여기서 면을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면이 바뀌는 거예요. 이 내려올 때하고 갈 때하고 면이 바뀝니다. 내려올 때가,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다자를 먼저 쓰고 강하게 세우고 꽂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점은 어제처럼 이렇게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다시 목을 하고 그랬죠. 다자입니다. <clears throat> 요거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꺾어야 돼요. 붓을 꺾어서 위로 탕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붓끝을 만들어서 약간 뒤로 와서 여기서 면이 이렇게 바뀌면서 모았다가 다시 쭉 나갑니다. 그럼 굵었다 가늘었다 이렇게 변화가 생기죠. 다자입니다. 그 다음 운자. 운자는 어제 이용을 했죠. 자, 탕 쓰고 탕 쓰고 여기서 굴려서 붓끝이 모아지게 하고 꺾어진 부분의 상단에서 시작해서 면 이렇게 굴려서 전획으로 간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요 획과 만나는 요 선, 연소 선상에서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세워서 내려오고 탕 씁니다.
와, 이게 카메라에 또 비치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고 여기서 이렇게 꺾으면서 넘어갑니다. 근데 운자가 어려운 것은 흘림체에 처음 오신 분이 어려운 것은 이 의자를 그을 때 어떻게 써야 되느냐, 그 방법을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니은하고 어, 보시죠. 여기서 이 할 때에 이 우자 갈 때에 이걸 어려워하시는데 탕 쓰고 면을 바꿔서 하고 여기서 또 면을 또 바꾸고 바꾸고 와서 탕 섭니다. 여기 섰을 때 송곳처럼 모아져서 이 획이 이 획이 지금 그냥 요, 요 획을 옆으로 나가는 우자에 옆으로 나가는 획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냥 이 선을, 가상선을 긋겠습니다. 이렇게 선이 그어도 되긴 하지만 이거 이렇게 이응이 이렇게 이어지면 보기 싫죠. 가상선을 걷는 거예요. 여기서 붓끝이 이렇게 왔으면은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붓끝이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그 경사져서 올라간 대로 타고 올라가다가 그럼 점점 이응과 가까워지죠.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다시 세워서 내려와서 탕 섭니다. 요것과 요것과는 같은 선상이에요. 붓끝이 완전히 모아진 다음에 탕 튀어서 이렇게 와야 돼요. 이것이 탕 튀어서라고 그랬어요. 이 부분 탕 튀어서 올라와야 돼요. 예. 요건 이따가 말씀드리고, 그러면 요거부터 자, 요렇게 이응을 쓴 다음에 여기서 탕 서서 이렇게 옵니다. 이런 선이 있으면 위로 온다고 생각해야 돼요. 위로 올라가서 가는 방법. 이게 일 번이고, 그 다음 아래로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이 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 거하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 방법하고 두 가지예요. 어, 예서에도 마찬가지죠. 한자 예서에도 같, 같습니다. 방법이. 그러니까 어, 조금 화면을 좀 내려볼까요? 그럼 더 근접 촬영이 될 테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죠.
두 번, 이게 일 번, 이 번, 또 삼 번은 뭐냐? 하나는 일 번은 위로 이렇게 올라갔지요? 이 번은 아래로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랬어요. 삼 번은 중간인데 중요한 것은 여기 아래로 갈 경우가 오히려 어려워요. 아래로 갈 경우 예를 들어서 우자가 아래로 가게 되면 너무 처져서 이응하고 거리가 멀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거를 잘 조정을 하셔야 돼요. 잘 보세요. 자, 제가 비교해서 이, 이 번 경우를 두 가지로 설명할게요. 이렇게 세워서 탕 서서 이렇게 가서 위로 올라가는 이 번을 아래로 간다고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거리가 이응하고의 거리가 이응하고의 거리가 상당히 멀어져요. 옷이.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런 방법으로 아래로 내려가면서 각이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이것이 실제로는 실제 쓸 때는, 자 보세요. 쓸 때는 <clears throat> 이응에서 내려올 때 여기서 굴리고 여기서 또 굴리고 세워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갔는데 아래로 무조건 이렇게 내려올 경우에 이게 너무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이때는 이 아래로 내려갔다 할 때는 사실상은 위로, 여기로 위 이만큼 내려가는 걸 감안해서 위로 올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가셔야 돼요. 설명이 좀 어렵나요? 예. 어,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이 삼 번의 모양이 지금 말씀드린 게 결국 삼 번에 대한 것과 똑같은 건데, 크게 나누면 일 번, 이 번으로만 복잡하니까 일 번, 이 번으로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일 번은 이렇게 이응에서 내려온 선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 번은 이렇게 내려오면서 요것은 내려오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했지만 이거는 아래로 오면서 한다고 그랬는데, 이것에 저희 주의할 점은 너무 내려서 이응과의 거리, 이응과의 거리가 너무 떨어질 가능성이, 위험성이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운자를 실제로 써볼게요.
이런 방법으로 쓸 경우에는, 이 번의 방법으로 쓸 경우는 이것이 이렇게 갔다가 아래로 이렇게 가는 경우에는 이게 너무 너무 요 거리가 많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상선이 이렇게 내려오는 선이 있다면은 여기서 아래로 내리는 걸 감안해서 이만큼 위로 올라가셔 갖고 이렇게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가상선이 이렇게 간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내리지 말고 여기서 이만큼 올라가서 아래로 이렇게 하라. 이해가 되시나요? 이걸 어떻게 해야, 요게 이제 현장에서 보시면은 굉장히 어, 알아듣기 쉬운데 이게 화면으로 잘 보이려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가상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위로 올라가는 부분 일 번, 일 번이고 이 번이 이렇게 해서 아래로 가라고 그랬잖아요. 아래로. 그럴 경우에는 너무 아래로 오기 때문에 거리가 떨어지, 이음과의 거리가 멀어질 것을 감안해서 이때는 요것이 요렇게 요런 운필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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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서 가는 건데, 여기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어디로 가느냐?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시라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결국에는 어떤 모양이 되느냐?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탕 쓰고 탕 쓰고 이렇게 면을 바꿔서 이렇게 전획으로 굴려서 왔다가 탕 쓴 다음에 이 번입니다. 이렇게 가서 요것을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럼 거리가 가까워졌죠? 이렇게 탕 서서 시간이 이것까지 설명드릴 시간이 있나 모르겠네요. 아, 지금이 한 십칠 분 됐는데 요거 마저 설명드릴게요. 요거 요건 이해가 뒤에서 쓰리라 보고, 요 니은에서 요거 튀어 올라가는 거, 이것이 우자에서 내려와서 탁 붓이 붓끝이 탕 서면서 맨 이 끝선에 탁 서야 돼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운필입니다. 중요하면서도 어렵죠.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우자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번처럼 이렇게 갔으면은 여기서 붓끝이 딱 모아지면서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세워요. 다시 세워야 두꺼운 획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것을 그냥 힘, 힘없이 이렇게 해서 타고서 이렇게 내려가지 말라 그 말이에요. 이렇게 내려가지 말고, 그러면 붓도 이렇게 다 퍼져버려요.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이렇게 그렇거든요. 모아, 붓이 모아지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끝날 때마다 붓이 모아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갔지요. 약간 상해도 위로 모아서 올라갔다가 다시 세워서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내려왔다 탁 잡아채면서 붓끝이 여기에 모아져야 돼요. 그러면 자연히 붓끝이 모아지면서 붓이 탕 튀듯이 서서 여기서 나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튀어서 위로 튀어 올라가면서 이리 나옵니다. 그리고서 탁 머물렀다가 점을 또 콕 찍었다가 여기서 치 받으면서 면이 바뀌면서 붓끝이 딱 모아지면 니은이 되는 거거든요. 운자의 운필이 참 어려워요. 어쨌든 간에 이 정도 설명을 드리면 될라나 모르겠네요. 자, 한 번 더 여기다가 써가면서 여기다가 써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번의 방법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땅 세우고 세우고 여기서 탕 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굴리고 요 각인 여기서 여기로 나가는 거, 요 저기에서 점이 찍혀야 됩니다. 이렇게 쓰면서 탕 쓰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 번의 방법은 이런 식입니다. 꽂고 있어 위로 올라갔다가 붓끝이 땅 쓰면서 모아지면서 붓끝이 탕 모으면서 탁 여기 서야 돼요. 완전히 수직으로 선 것처럼 여기 서서 붓끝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옆구리에서 나와야 돼요. 이렇게 내린 다음에 그냥 힘없이 쓱 타고서 끌고 내려오지 마시고 완전히 붓끝이 모아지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면서 탕 튀겨지면서 이렇게 꽂으면서 면이 이렇게 바뀌면서 점을 딱 찍으면서 붓끝이 모아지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쓰셔야 됩니다. 예, 다운 오늘도 두 글자뿐이 못했네요. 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한 글자를 써도 이렇게 한 글자 두 글자뿐이 안 되지만 이런 운필이 습관이 돼야, 그래야 다른 모든 글씨, 나중에는 서간체까지, 그 다음에 한자의 모든 운필이 다 똑같습니다. 이게 붓이 탕탕탕탕 뛰어다니며 살아서 물고기가 살아서 물살을 헤치고 올리, 올라다니듯이 그렇게 올라가듯이 그렇게 붓이 돌아다녀야 된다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예, 그렇게 중국의 바로 그 점을 찾는 것이 중봉을 찾는 겁니다. 중봉이 이론적으로는 획의 가운데를 지나가는 거지만 그렇게 뭐 가운데를 무조건 붓끝이 지나간다고 그게 중봉이라고 하기는 어려워요. 그것은 붓, 뭘로 내가 중봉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를 알려면은 붓끝이 획이 끝날 때마다 송곳처럼 탕탕탕탕 모아지면서 튀어다니면은 중봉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열심히 연습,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